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어, 이제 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에 이어서 삼, 사 학년 친구들이 학교에 갔을 거고 오, 육 학년 친구들도 학교에 갔을 거고 또 학교에 가지 않는 친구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여러분들이 어, 언제 어디에 있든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친구들과 선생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또 기쁨과 감사로 즐겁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예, 어, 여러분들 이번에 예배 시간입니다. 이제 예배 시작합니다. 성경책 다 어, 들고 왔죠? 예, 똑바로 앉으시고 코 파지 말고. <laughs> 자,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여러분들이 코로나 기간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않, 모이지 않고 있는 기간에 여러분들 습관을 잘 들이기를 바랍니다. 다섯 가지 습관 있죠? 뭐였죠? 말씀 듣고 느낀 점 쓰는 거, 좋았던 점 쓰는 거. 두 번째가 읊조리는 말씀. 이번 주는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세 번째가 말씀 읽고 기도하고 또 가정예배 드리는 거. 어, 이, 이 거룩한 이 습관들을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잘 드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찾으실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자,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에베소서는 갈라디아서 뒤에 있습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한 번 더 읽을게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오늘 허물로 죽은 우리, 허물은 뭐냐면 죄예요, 죄. 어떤 죄? 예수님이 주인인 자리에 예수님을 끌어내리고 내가 주인 되려고 했던 그 죄. 모든 사람이 지었던 그 죄. 그 죄 때문에, 허물 때문에 우리가 죽었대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살리셨대요.
또 함께 일으키셨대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대요. 하나님이 앉는 그 왕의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그 자리에 앉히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간사님이 옛날 옛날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자, 옛날 이야기 재밌겠죠? <laughs> 자, 옛날 옛날에 호랑이가 담배 피던 그 시절보다 훨씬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중에 천사 중에 제일 첫 번째, 제일 으뜸되는 천사도 만드셨는데, 제일 멋진 천사니까 정말 엄청 엄청 아름답고 멋지고 찬양도 잘하고 하나님을 따랐겠죠. 원래 천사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 저 천국에서 함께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그 중에 천사장, 천사장이 그 가운데서도 가장 멋지게 만들어졌어요. 누가 봐도 와, 저 천사는 진짜 하나님이 가장 멋지게 만들었어. 정말 멋지다. 정말 하나님이 놀라워. 이렇게 할 수 있을 만한 그 천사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천사장이 하루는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와, 나는 정말 멋져. 정말 내가 제일 잘 나가. 나는 정말 멋진 것 같아. 하나님 없어도 나는 정말 멋져. 내가 이렇게 잘났잖아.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내가 이렇게 잘생기고 멋지고 예쁘게 생겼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데 왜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하나님께서 왜 저 왕의 자리에 앉아있지? 내가 주인이잖아. 하나님, 내려오세요. 이렇게 잘난 내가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내가 하나님 그 자리에 내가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천사들 중에 자기, 자기를 따르는 천사들을 이렇게 모, 모은 거예요. 그 중에는 그 천사장을 따랐던 천사들, 천사들도 있고, 아니야, 나는 하나님만 섬길 거야 라고 했던 천사들도 있어요. 그 천사장이 자기와 함께 했던 그 천사들을 다 모아가지고 하나님께 반역한 거예요. 하나님과 싸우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 내려오세요! 내가, 우리가 그 자리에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천사가 하나님과 싸움이 될까요?
물론 이 천사는 우리에 비하면 힘이 세겠죠. 능력이 많겠죠. 근데 이 천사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랑은 싸움이 안 돼요. 게임이 안 돼. 그냥 하나님이 콧바람으로 이렇게 불기만 해도 천사는 끝이에요. 끝. 그런데 이 천사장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자기가 주인 되려고 했기 때문에 천사장은 자기를 따르던 무리들과 함께 천, 하, 천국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 세상에 내려오기도 했어요. 이 세상에는 그때 아담과 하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이라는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 나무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와 함께 하시면서 얘들아, 저 선악과 나무는, 선악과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저것을 볼 때마다 내가 이 하나님이 너희의 주인인 것을 기억하고 나에게 찬송과 감사를 돌려, 돌려주면서 나와 함께 하라고 내가 저거를 만든 거예요. 저거 먹으면 죽어요. 절대 저거는 먹지 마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아, 맞아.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셔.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거야. 나는 결코 저거를 먹지 않을 거야. 하나님과 함께 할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내려온 그 타락한 천사, 마귀가, 천사가 이제는 마귀가 되었어요. 마귀가 아담과 하와에게 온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하와야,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지. 그런데 먹어. 한번 먹어봐. 저거 먹어도 너 절대 안 죽어. 하나님이 죽는다고 했지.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하나님이 왜 저거 먹지 말라고 한 줄 알아? 왜냐하면 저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그런 거야. 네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질까 봐 하나님이 그게 무서워서 저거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먹어봐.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아담과 하와가 이 말을 들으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고? 맞아. 하나님 없이도 내가 이렇게 멋지잖아. 하나님이 왜 저 주인 자리에 앉아있지? 하나님께서 왜 저 왕의 자리에 앉아있지? 내가 주인이잖아! 하면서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주인 자리에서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자기가 왕의 자리에, 주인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아담과 하와는 마귀랑 똑같은 죄를 지었어요. 원래 천사였지만 하나님을, 하나님과 싸우려고 해서 마귀가 되었죠. 그 마귀가 지었던 죄랑 똑같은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모든 사람의 마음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 되어서 평생 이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랑 함께 살다가 마귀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죽어서도 저 지옥에 가서 마귀랑 함께 고통을 받을 수밖에는 없었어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셨어요. 우리랑 함께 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응애응애하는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너희가 이 예수님을 만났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지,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셔, 너희의 주인이셔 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제자들은 회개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회개했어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주인 되어 살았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천국의 주인께서 나를 찾아오셨네요. 이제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주인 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내가 주인 돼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었는데 영원히 마귀와 함께 할 수밖에 없었죠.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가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살다가 우리가 죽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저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 이것이 이렇게 놀라운 겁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같이 고백합시다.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는 이 고백을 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정말 감사하죠. 정말 기쁘죠? 여러분들, 오늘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허물로 죽은 우리, 내가 주인 돼서 내가 마귀랑 똑같은 죄를 지어서 마귀랑 함께 살다가 지옥 갔을 그 죽었던 그 죄 때문에, 허물 때문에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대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우리도 함께 살아난 거예요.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육 절 말씀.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함께 하늘에 앉히셨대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이 앉았던 그 자리에 내 힘으로 올라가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었죠? 떨어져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내가 주인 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으니까, 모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리셔서 우리가 올라가려고 했던 그 하나님이 앉은 그 왕의 자리에 우리를 함께 앉게 해주셨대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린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죠. 우리가 믿은 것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앉는 그 왕의 자리에, 예수님의 자리에 우리를 함께 앉게 해주신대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살아갈 때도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갈 때 짜증나고 힘들고 싫은 일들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거야. 이 짜증에게 지지 않을 거야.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거야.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떤 기쁨 때문에 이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대요. 어떤 기쁨인지 아세요? 바로 우리와 함께하는 기쁨이에요. 이 병찬 간사님과 함께하는 기쁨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이름을 넣어보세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하는 기쁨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을 참아내셨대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주셨대요. 이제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우리도 함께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이 짜증에게 지지 않을 거야. 나는 예수님과 함께 할 거야. 그러면 여러분, 저 천국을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이것을 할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항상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되겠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그 왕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런데 그런 내가 떨어져서 영원히 마귀와 함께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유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날마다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옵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